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 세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기름들. 자, 오늘 또 정말 빠르게 시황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주린이 위한 5분 시황 정리. 오늘은 22년 4월 15일 금요일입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 0.7% 하락, 코스닥은 0.4% 하락으로 둘 다 나빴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상승 종목은 오히려 코스피는 더 많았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체감지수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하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가지고 있었다면 오늘만큼 나쁜 장 또 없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온도차가 조금은 있었던 그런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기름들, 한 주가 이제 끝났는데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다음 주에는 60일선 주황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가, 그게 중요하겠죠. 일단 저기리스는 당연히 공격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꼭 쭉쭉 뚫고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동은 매일매일 나쁩니다. 그냥 녹화를 한 다음에 틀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개인만 매수, 외국인 3천억 매도, 기관 4천억 매도, 연기금은 그냥 100억 원 매수로 보합권을 나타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전부 다 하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대형주 위주의 포트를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나쁜 장이 없을 정도로 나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선물을 봤을 때 외국인의 8천억대 매도가 나타났기 때문에 매우 매우 뒤통수가 시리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이거 잊고 이번 주말 푹 쉬다 보면은 또 좋은 소식 나와 있겠죠. 그리고 연기금 순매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g엔솔 565억 원, 삼성 SDI 344억 원, 삼성 바이오로직스 169억 원, 네이버 132억 원, 카카오 127억 원으로 연초에 연기금이 네이버 카카오를 많이 샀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그 이후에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는데 최근 들어 금리가 급등하며 나스닥이 빠지고 네이버 카카오도 많이 빠졌는데 다시 또 매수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인터넷 대표주라고 볼 수 있겠죠. 네이버 카카오 지금 또 공부할 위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오늘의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2% 넘게 하락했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뉴욕 연은 총재가 물가 정점이 불확실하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주 화요일인가요 수요일인가요? 그때 나스닥이 갑자기 급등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물가가 정점을 쳤다, 이러한 기대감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런 와중에 뉴욕 연은 총재가 거기다 찬물을 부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중국의 봉쇄 소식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결국 이렇게 가면은 5월에 중국에서 자동차 생산이 전면 중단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상황이 조금 심각하다는 의미겠죠. 이 부분이 빠르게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환율은 1228.5원으로 다시 소폭 상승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홍콩 휴장이고요. 니케이 0.3% 하락, 상해종합 0.3% 하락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오늘 휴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푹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개인 외국인 기관의 쇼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우, 포스코홀딩스, 셀트리온, 레버리지, 네이버, 천보, KTNG, 현대모비스, 다차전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SK텔레콤, S-오일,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KT, 현대차, 대덕전자, 한국항공우주, 인탑스, 삼성화재를 매수하고요. 마지막으로 기관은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한국항공우주, 두산밥캣, 현대미포조선, 펄어비스, 대한항공, SK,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수합니다. 자, 오랜만에 외국인과 기관이 한국항공우주를 같이 매수하는 게 조금은 특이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주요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프랑스, 독일, 영국, 홍콩 휴장, 그리고 한미연합훈련이 예정되어 있으며 한 가지 더 더하자면 거리두기가 이제 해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엔 4x4 공모청약이 있는데 내일 또 꼼꼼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식량, 사료, 비료, 조선. 자, 오늘 상승 종목도 어제랑 비슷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식량주가 좋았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곡물 운송업자들의 파업으로 아르헨티나 역시 수출이 중단되었다, 이러한 소식이 나오며 신송홀딩스 상한가 도착, 샘표 12% 상승, 팜스토리 5% 상승, CJ프레시웨이 7.5% 상승. 참고로 CJ프레시웨이는 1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료 비료 관련주 또 올라갑니다. 한일사료 상한가 도착, 현대사료 18% 급등, 선진 7.8% 상승, 우성 11% 상승. 그리고 농기계도 빼놓을 수 없겠죠. 대동기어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대동 1.8% 상승합니다. 다음 키워드는 조선입니다. 조선 또 오늘 좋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다는 거 계속 공부를 했었죠. 대우조선해양 7% 상승, 한국조선해양 6% 상승, 현대중공업 6.4% 상승, 현대미포조선 3.2% 상승. 참고로 현대중공업은 지난번에 우리가 MSCI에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주가가 매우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야, 이번 MSCI는 진짜 괜찮네, 이런 생각을 해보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개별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엔터 관련주가 오늘 좋았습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극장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이러한 소식에 쇼박스 15% 상승, 뉴 10.9% 상승. 그러나 이것도 조금 특이했습니다. 아직까지 마스크를 벗지 못한다, 이런 소식도 나왔죠. 2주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 결정을 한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 화장품은 오늘 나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0.9% 하락, 한국화장품 1% 하락. 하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자면 결국은 마스크를 벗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충분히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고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코로나 걸려도 격리도 안 한다는 소식에 진단키트 관련주가 폭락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젠 마이너스 7% 하락, SD바이오센서 마이너스 4.7% 하락. 그리고 중소형 건설주가 좋았습니다. 차기 정부 재건축 규제 완화 기대감에 중소형 건설이 강세였다고 하네요. 동신건설 상한가 도착, 일성건설 10% 상승, 건설기계도 좋았습니다. 두산밥캣 8% 상승, 진성TC 10.8% 상승. 보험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롯데손해보험 11%나 올랐는데요. 롯데손해보험은 기준금리 인상 수혜 및 지난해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 이러한 소식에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삼화 네트워크스 드라마 어게인 마이 라이프 흥행 소식에 여기에 대한 국내 판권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4%나 올랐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반도체 부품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해성DS 10.9% 상승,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375%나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이번 주말 와 이렇게 쉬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푹 쉬시기 바래요. 그리고 기름들 책 증정 이벤트가 있다는 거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꼭 봐주시면 감사할게요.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